우와, 에이미, 이거 알아? 이거 새로 나온 거 레고 이거?
우와, 대박!
갖고 싶다. 에이미, 너 돈 얼마 있어?
어? 나 돈 없는데?
돈 없어?
어, 오빠는?
나?
응.
나?
어.
나? 있을 것 같아? 아, 어떡하지? 아, 야, 내 친구가 얼마 전에 피망마켓에 안 쓰는 물건 팔아서 돈 벌었다 그랬거든?
아, 진짜?
그래, 우리도 안 쓰는 물건 팔아서 돈 벌자.
대박! 그럼 안 쓰는 물건 찾아서 모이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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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 모았어?
아,
오케이, 이거 팔면 레고 살 수 있다. 자, 우리 각자 뭘 가져왔는지 한번 보자고. 잠깐만요. 잠깐만요. 벌써 눈에 띄는 게 있는데. 이거 뭐, 이거 내 사진 아니야? 이거 뭐야, 이거?
딱 보면 몰라?
내 사진.
그래!
이걸 왜 갖고 와? 이거 어디다 쓴다고?
오빠, 요즘같이 이렇게 힘든 시대에 웃음기를 잃은 현대인들에게 뭐가 필요해? 웃음! 그래서 준비한 웃음 치료기.
아, 이거 웃음 치료기야?
딱 보면 웃음. <laughs>
근데 이거 돈 주고 누가 사나?
한 1,000원에 팔면 사지 않을까? 아무도 안 사겠구나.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내 가방이잖아!
어, 오빠 책 가봐.
이거 왜 들고 와? 이거 왜 팔어?
오빠 공부 안 하길래. 어머! 아니 책도 없어. 뭐야 이거? 공기 들고 다니는 거야? 도대체 왜 들고 다니는 거야?
애들이 다 들고 다니길래. 어쨌든 내 거 왜 팔어?
그럼 오빠 뭐 챙겨왔는데 봐봐.
봐봐, 봐봐, 니가 봐봐, 니가 봐봐.
잠깐만. 이건
딱 보면 몰라? 에이미도. 요새 현대인들한테 필요한 게 뭐야? 호신용 무기야. 이거 보면 사람들이 도망간다고. 36개 주랭랑이야.
알았어, 알았어. 오빠, 근데 이건 뭐야?
이거는 원피스 같은데 이거 내 남동생 방에 있더라고. 쓸데없이 이게 왜 있는지 모르겠어. 호신용 무기인 것 같아 이것도.
아, 내 방에서 찾은 거야?
이것도 입으면 사람들이 도망가잖아, 맞지?
오빠, 근데 이거 팔면 오빠 큰일 나.
왜?
데이지 옷이야. 오빠 알지, 데이지?
아, 그 힘센 친구?
어. <laughs>
걔 지금 왜 있어?
잠깐만. 아! 유치해. 이거 뭐야, 장난감 똥이야?
아, 그거 엄지똥인데?
<laughs> 아, 진짜.
아, 왜 닦냐고!
뭐하냐고. 아.
아, 그거 팔만한 거 없는 거야, 우리 집에? 아, 그럼 레고 못 사는데. 아, 에이, 기다려봐.
왜?
이거 어때?
어? 이거 우리 게임칩이잖아.
그래, 요새 우리 안 하잖아, 이거. 갖고만 있고 안 하는데 이거 팔아갖고 레고 사는 거지.
언젠간 할 것 같은데.
아끼다 똥 된다는 말이 있어. 언젠가 할 것 같은데 이런 생각으로 안 해갖고 먼지만 쌓여있다고 아끼다 똥 된다고 이거 팔아갖고 레고 사자고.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애들아, 잘 가라. 행복했다. 너희들 잊지 못할 거야.
오빠 사진 찍게. 아니 오빠 말고. 하나, 아, 오빠.
응.
아, 그럼 오빠까지 같이 파는 줄 알잖아. 누가 사?
4만 원 안 사?
아, 진짜.
4만 원에 주면 완전 좋은 거 아닌가?
눈 썩게 만들 일 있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이렇게?
하나, 둘, 셋. 2개 해서 4만 원에 팝니다. 아, 오빠 연락 올까?
아, 나 이런 거 처음이라서 떨리는데.
연락 안 오면 어떡해.
아!
어? 맞아. 어?
뭐야, 재난 문자?
불로동이시죠? 제가 4만 원에 살게요.
팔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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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렸다!
그러면 1시간 뒤에 놀이터에서 만나요.
야, 빨리 출발하자.
오빠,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빠, 이거 입고 와봐.
왜?
아, 빨리, 빨리.
에이미!
어? 어, 오케이.
이게 뭐야? 이거 너무 무서워 보이지 않아?
오빠 중고거래 해봤어?
아니?
나도 처음이란 말이야. 아니, TV 보니까 중고거래 사기 그런 게 엄청 많대.
어.
오빠같이 한심하고 할 줄 아는 거 없고 뚱뚱하고 냄새나고 여자한테 인기 없고 어? 그런 사람이면 사기당하기가 쉽잖아.
그 사람이 나 한심하고 여자들한테 인기 없는지 어떻게 알아?
딱 보면 몰라요? 딱 보면 알지. 딱 보면.
딱 보면 아나?
그래, 좋아. 이러면은 무서워서 우리한테 감히 사기 못 칠 거야.
좋아. <laughs> 그럼 중고거래 성공해갖고 우리 레고 사자고.
<laughs> 오빠, 연습해보자.
<laughs> 어? 어어어.
자. 아, 뭐 하는 거야? 아, 다시 제대로 해봐. 왔어.
안녕하십니까. 아!
그렇게 만만하게 할 거야!
4만 원!
다시 무섭게, 무서운 표정으로.
4만 원!
좋아, 더 악랄하게.
4만 원!
좋아! 가자!
레고! 에이미, 중고거래 하는데 무서운 사람 나오면 어떡해, 무서워.
아니야, 오빠.
어?
지금 겉모습은 이 동네에서 오빠가 짱이야.
어, 그래?
어, 절대 우리 사기 안 당하니까. 자, 아까 연습한 거 한번 해봐.
4만 원입니다.
<laughs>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laughs>
아, 여기서 만나기로 했는데? 어? 저기 저 여성분이신가 보다.
우와, 예쁘시다.
뭐?
아름다우시다구.
오빠, 여자는 그냥 다 예쁘지?
어? 어.
아니, 그리고 뒷모습만 봤는데 뭘 예뻐. 오빠, 나는 어때?
어? 넌 남자잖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예쁘시다, 예쁘시다.
정신 차려. 오빠. 아,
4만 원입니다.
아, 저 혹시 제가 4만 원이 없어서 그러는데 이 와플 기계랑 바꿀 수 있을까요?
아, 좋습니다.
Kindly 하셔라.
아, 잘생겼다는 뜻이죠. 감사합니다.
뭐 하는 거야?
왜 이쁘시잖아.
중고거래 지금 한두 번 해봐? 저기요, 저희가 미리 가격 제시해드렸잖아요. 4만 원이라고. 죄송하지만 이거는 받을 수 없겠는데요?
어머, 꼬마야, 너 혹시 꿈이 아이돌 가수니?
얼굴 보고 아셨어요?
아, 저번에 여기 놀이터에서 덩치 큰 여자애랑 춤추는 거 봤어. 완전 잘 추던데? 미리 사인 받아야 하나?
아, 진짜 제 팬이셨구나. 아, 진작 얘기하시지. 잠깐만요. 사인 받으셔야죠. 잠시만요.
펜을 들고 다닌다고.
에이미 행복하세요. 자, 사인 완료. 팬 서비스로 그냥 가져가세요.
에이미, 그냥 주면 어떡해.
어? 아, 내 팬이라시잖아. <laughs> 내 팬이시잖아. <laughs> 괜찮아, 괜찮아.
그래도 고마우니까 이거 와플 기계 가져가.
아, 진짜 괜찮은데. 아, 감사합니다. 아, 진짜 참 착하신 분이다.
감사합니다.
이걸 주고 가시네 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잠깐만. 이게 감사할 일인가?
아, 전화번호 안 받았다. 잠깐만, 그럼 우리는 우리 거 게임칩 드렸는데 4만 원 못 번 거야? 이게 뭐야? 당했네, 당했어. 눈 뜨고 코 베었네. <laughs> 진짜 에이미 때문에 이게 뭐야.
뭘 나 때문이야. 오빠 때문이지. 오빠 여자라니까 해볼래 해가지고 그 여자분이 이거랑 바꾸면 안 될까요? 그러니까 오, 좋아요. 그래 여자분이 어머 kindly 하셔라. 오, 그 뜻은 사귀자는 뜻이겠죠. <laughs> 그랬잖아.
너야말로 너 때문에 당한 거 아니야. 그 여자가 너 잘 춘다고 칭찬하니까 팬이라고 한 적도 없는데 제 팬이시군요. 사인을 해드릴게요. 팬 서비스입니다. 그냥 가져가세요. 해갖고 너 진짜 우리 완전 당할 뻔했네. 이거라도 얻어낸 거 아니야 진짜. 팬이라고 한 적도 없는데 무슨 팬 서비스냐고. 뭐야 이거.
오빠, 내가 유튜브에서 봤는데 이거 와플 기계가 진짜 어떤 요리든 여기에 넣으면 다 맛있게 만들어준다고 내가 분명히 봤거든? 이건 오히려 잘 된 거야. 우리가 레고를 사서 레고를 했으면 이거보다 더 재미없었을 거야. 오빠 배고프지?
어.
음식들 집에 있는 거 싹 다 끌어 모아봐. 빨리. 오케이? 요리 모아오기 스타트!
왜 빨리 가져와야 되지? 천천히 가져와도 되는데. 오! 에이미 씨? 이제 이걸로 뭘 어떻게 하겠다는 거예요?
내가 유튜브에서 봤는데 어떤 음식이든 여기 와플 기계에 들어가다 나오지? 환골탈태. 환상의 맛이 난대.
예를 들어볼게. 오빠가 여기 들어갔다 나오지? 현빈이 되는 거야.
오! 들어가겠습니다!
<laughs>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오빠, 우리 지금 진짜 배고프잖아. 우리 집에 있는 음식들로 한번 맛을 봐보자고.
한번 해봐.
그러면 제일 간단한 거 삼각김밥.
삼각김밥을 여기 든다고?
할게요.
야, 와플 만드는 거랑 삼각김밥을 넣으면 어떡해!
자, 오빠, 전주 참치마요 광양식 불고기 하나 골라.
나 불고기.
자, 그걸 열어주세요.
열겠습니다.
그리고 김을 제거해주세요.
아, 똑같은 거 아니야? <laughs>
흔남없다.
아, one, 아, two, 아, one, two, three, four, 리리리리.
<laughs> 어째 오빠 생각하는 게 똑같네.
완전 똑같니? 아, 진짜. 저, 김 제거했습니다.
그리고 집에 있는 식용유나 버터로 준비해주시고요. 자, 열어주세요. 겉에 잘 발라주세요.
왜죠?
왜냐면 음식들이 잘 떨어지게.
들러붙지 않게.
네, 들러붙지 않게.
아, 나도 여자들한테 이렇게 참기름 같은 거 발라야 될까 봐. 나한테 너무 들러붙거든.
오빠, 조용히 좀 해줄래?
어?
<laughs>
리라리라리라 리리라리라.
오케이, 다 발랐습니다.
네, 넣겠습니다.
네. 자, 다 나올게요.
에이미 큰일 났어!
왜?
고수를 안 골랐어. 아니, 왜 나한테 그래? 네가 꽂으면 내 정도로 나한테.
와, 소리. 열어봐. 중간 확인해도 된다.
우와! 와플 김밥이야!
뒤집어, 이제 뒤집자.
뒤집어?
1분 30초 기다릴게요.
오케이.
오빠, 그 여자분이 우리한테 이렇게 추억을 만들라고 한 거야.
맞아. 나 좋아해서 그런 거야. 와.
<gasps> 오, 오케이, 오케이, 됐다, 됐다.
오! 자, 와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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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에게 와밥.
와밥. 내 입속으로 와밥.
오케이. 와밥 완성!
완성!
한번 먹어볼까?
오! 와. 와. 삼각김밥이 이렇게 맛있어진다고?
일단 겉이 바삭바삭해서 삼각김밥이 생각이 안 나는 맛이야. 햄버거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버거.
와거.
와거, 와거.
와, 잠깐만.
와거.
오빠, 이건 왜 쓰고 있는 거야, 아까부터?
응? 오! <laughs> 수고했는지 몰랐어. 이제 내 신체 일부가 됐어.
아, <laughs> 모자인 줄 알았구나.
그냥 따뜻해갖고 냅두고 있었는데.
아.
오, 냄새 봐. 오, 햄버거 냄새. 야, 거의 완성 같은데? <laughs> 입맛 다신다. 뭐야? 우와, 와거, 악어, 와거, 악어.
와고.
오!
와! 와고! 와! 지렸다!
자, 오빠 제일 싫어하는 게 뭐야? 고기 굽고, 아니 봐봐.
야채.
고기
에이미. <laughs>
굽고 먹다가 또 구워서 그 맛드는 거 싫어하잖아.
맛 뜨는 거. 계속 먹어주면서 구워줘야지.
그러면 요리를 다 하고 한 번에 먹자. 어때? 선택해. 먹고 요리하고 먹고 요리하고.
요리하는 동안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
안 돼. <laughs> 아, 한 번에 먹자.
한 번에 먹으려고?
어떻게?
알았어.
그러면은 바로 또 다음 요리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근데 맛은 보고 싶고. 아, 이따가. 그럼 오빠 다음 요리 뭐?
이거 불닭볶음면은 뭐야?
오케이, 불닭볶음면?
오케이.
불닭볶음면에 치즈 올려가지고 하는 거지. 와블치.
와불닭치?
와블다치.
뭐 넘어간다.
자, 와블다치로 불닭볶음면 딩딩이유.
아니, 불닭볶음면을 여기 넣으면 어떻게 되는 건데?
안 본 거야.
불닭볶음면을 넣는다고?
다 딱이네 사이즈가. 렐라렐라 모짜렐라.
맛이 없을 수가 없는데, 치즈 들어가면. 닫아요? Power on.
우리 랜만에 오랜만에 성공인데?
네. 요리 이렇게 쉽게 성공한다, 우리가? 원래는 실패해야 되는데.
쉽네.
와플, 불닭볶음면, 치즈, 와불닭치. 자, 공개합니다. 3, 2, 1, go. Oh my god, holy, holy moly. 우와! 우와!
먹자 먹자.
자, 그럼 뭐부터 먹어볼까요?
자, 요거.
와버거, 와거. 오래 기다렸습니다, 여러분. 궁금하시죠? 와, 느낌이 딱딱해요. 진짜 와플 같아.
나눠 먹기 좋겠는데?
먹어보겠습니다. 와거.
<laughs>
뭐야? 이거 출시해야겠는데요? 아! 하지 말고 우리가 할걸. 빵이 구워지니까 또 맛있는 것 같아요.
근데 단점은 안에 있던 소스가 나오면서 싱거워졌어.
그럼 못 먹겠어? 더? 나는 빵이 구워지니까 먹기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맞아.
대망의 라면.
와.
뜨끈뜨끈해요. 와. 와. 이거 모양 보세요.
치즈를 꽤 많이 넣었거든요, 저희가.
이쁘죠? 너무 예쁘다. 뽀뽀 한번 할게요. 끝났다.
아까 불닭볶음면 그냥 먹을 땐 매웠잖아.
응.
맵기가 덜해졌어. 치즈를 넣어서 그런 거겠지?
또 씹다 보면 촉촉해요.
겉바속촉이야.
겉에 바삭바삭한 거 너무 좋고, 먹다 보면 그 면만의 탱글탱글함도 살아있어 좋고, 귀여워, 좋아.
야, 이거 큰일이다. 우리 햄버거 하나랑 컵라면이랑 삼각김밥이랑 이게
아, 압축되다 보니까 잘 들어가네.
궁금한 게 그냥 흰 맨밥 있죠? 그걸로 해도 맛있을 것 같아요. 누룽지 같아갖고 난 그게 궁금하거든요. 그래서 이거 끝나면 바로 또 해먹을 거예요.
와,
와, 야, 배 나온 거 봐.
원래 나왔잖아. 아니 근데 이게 보기에는 얼마 안 되고 먹을 때도 더 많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았는데 먹고 나니까 배부르다.
입에 잘 들어가니까. 왜냐면 햄버거를 압축해서 먹었잖아.
그니까 오빠 지금 입 맵지?
어.
내가 디저트 준비했는데 먹을래?
디저트?
어. 짠! 식빵, 몽쉘, 식몽.
식몽? 식몽이래 오늘? 식몽일? 식빵 플러스 몽실?
오케이.
이게 디저트가 된다고?
오케이.
어떻게?
봐봐. 식빵 올리고 몽쉘 올리고 여기 이렇게 올리고 닫아주세요.
기름칠 안 했는데?
했어 내가.
했어?
응. 와. 이러면 달달한 맛있는 디저트가 완성!
식몽!
하나 둘 셋.
와, 뭐야!
뭐야?
홀리! 와우! 와, 귀여워. It's so cute. 식빵 플러스 몽쉘 식몽. 아니 이게 되게 작아 보여도 엄청난 칼로리라고 사실.
아, 그치.
식빵 두 개에 몽쉘 하나까지. 와우. 안에 몽쉘, 오, 압축 몽쉘. 바삭하고 달콤하고 누텔라를 넣고 구운 느낌? 딱 후식이야 진짜.
완전 바삭하다.
진짜.
그리고 생각보다 안 단데?
그러니까 왜 그런지 모르겠어. 근데 내가 지금 느끼기로는 초코도 초코인데 딸기잼이나 애플잼 또는 크림치즈 요거 해도 좋을 것 같아요. 안에 몽쉘 특이하기보다는 빵이 바삭한 게 맛있어요.
전체적으로 겉이 바삭한 게 맛있지 간은 오히려 더 담백해져요. 오빠, 접시도 먹을 거야?
오. 와! 야, 이건 진짜 게임칩 안 아깝다.
와플 기계 만든 사람 상 줘야 돼.
진짜 상 줘야 돼.
근데 오빠, 이거 와플 기계 아까 피망마켓에서 얼마에 판매되는지 한번 찾아볼게.
그래. 와, 이거 좋은 한 50만원 할 것 같은데?
어? 오빠, 와플 기계가 피망마켓에서 2만원대에 거래되는데? 잠깐만, 우리 그러면 아까 게임칩이 2개 4만원에 팔려고 했는데 2만원 손해봤네? <laughs>
에이미, 난 우리가 2만원 손해봤다고 생각하지 않아. 처음엔 나도 내가 사기당한 줄 알고 기분이 좋지 않았지만 와플을 해먹었던 요리, 그 요리는 내가 볼 때 50만원 이상이야. 그리고 이 와플 기계 우리 평생 쓸 수 있어. 게임칩은 팔아봤자 4만원이지만 이거는 내가 볼 때 환산해봤을 때 가치로 봤을 때 400만원, 450만원 이상이야. 이것은 그 여자분이 훨씬 손해봤다고 볼 수 있지. 우리가 개 이득 본 거라고. 자, 그 여자분 후회할 거야. 이게 좋은 거 우리한테 주다니.
오빠 진짜 말 잘했다 진짜.
<laughs> 왜?
어? 오빠 이거 봐봐. 피망마켓에 우리 게임칩 2개가 올라왔는데?
이거 에이미 여기 밀사인 있는 거 봐서는 우리 거 확실한데?
하나에 낙서되어 있어서 6만원, 7만원에 팝니다.
안 팔릴 거야. 이걸 누가 산다 그래. <laughs>
어? 방금 팔렸는데?
6만 원이면 이거 3개 사지 않냐?
내 사인 보고 낙서래.
그건 맞아. 당했잖냐.
이 채널을 구독해주신 분들께는 흔한남매TV에서 행복과 재미를 드립니다.